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전라남도는 최근 전남 10대 고품질 브랜드쌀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시상식에서는 담양군의 대숲 맑은 담양쌀이 대상의 영예를 안았고 강진군의 프리미엄 호평이 최우수상을 차지했습니다. 또 함평군의 나비쌀 등 3개 브랜드가 우수상을, 보성군 녹차미인 보성쌀 등 5개 브랜드가 장려상을 받았습니다. 전남도는 10대 브랜드 쌀의 우수성을 바탕으로 전남 쌀 홍보와 판매 확대에 주력한다는 방침입니다.
농협중앙회는 농협 창립 60주년과 제76주년 광복절을 앞두고 6일 서울 중구 농협중앙회 본관에서 독립유공자와 유가족들을 위한 위문품 전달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황기철 국가보훈처장과 이성희 농협중앙회장 등이 참석한 이날 행사에서 농협은 6.25 전쟁 70주년 사업에 기여한 공로로 국가보훈처로부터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이어 농협은 독립유공자와 유가족들을 위해 우리 농산물로 만든 농협김치를 독립유공자와 유가족들에게 전달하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성희 농협중앙회장은 창립 60주년을 맞은 농협은 국가유공자의 나라사랑 정신을 기억하고 사회에 지속적으로 공헌할 수 있도록 국가보훈처와 협력해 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북도는 최근 경북대학교 식물의학연구소 제1그린산업과 함께 경북 지역 과수화상병 방제기술 개발 공동연구 및 협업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경북도 농업기술원은 과수화상병 예찰과 정밀 예보 시스템 개발을 진행하고 경북대학교 식물의학연구소는 과수화상병의 정밀 진단과 병원체 특성 분석 등 기초 연구를 담당합니다. 제1그린산업은 기랑 미생물 제재화 등 산업화 부문을 맡아 농업 현장에 보급할 계획입니다.
강원도와 NS쇼핑은 최근 강원도청에서 강원 농특산물 판로 확대 및 온라인 마케팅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강원도와 NS쇼핑은 온라인 쇼핑몰 입점, NS쇼핑 온라인 채널 강원 농특산물 브랜드관 설치 및 운영, 강원도 여행상품 및 농촌 체험관광 상품 판매 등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협력 사업을 추진하게 됩니다. 특히 TV홈쇼핑 수수료 50% 인하와 온라인몰 입점 수수료, 쿠폰 지원에 따라 강원도 우수상품의 가격 경쟁력이 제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울러 판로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가의 경영 안정과 농산물 수급 안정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